어떤 판사 출신 변호사가 유튜브에서 말한 건데요. 그 본인이 판사일 때 피고인이 최후 진술을 하는데 가정환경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말을 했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원래 실형 선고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던 사건이었는데 양형을 집행유예로 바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형사전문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형사재판에서 피고인이 법정에서 최후 진술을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제가 13년간 검사 생활을 했잖아요. 얼마나 많은 재판에 들어왔겠어요. 정말 많은 피고인이 최후 진술을 하는 걸 봤는데 그때 생각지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한 번은 조폭 사건이었는데 그 이른바 범단 사건이거든요. 범죄단체 가입활동 사건인데 이건 실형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피고인이 이미 다른 사건으로 실형을 살고 있는 상태라서 기결수 죄수복을 입고 나왔거든요. 판사가 피고인 최후 진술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피고인이 갑자기 그 피고인석 옆으로 나와가지고 무릎을 탁 꿇는 거예요. 그러면서 판사님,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번 한 번만 봐주시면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 법정에서 머리 짧은 사람이 체격도 크고 근데 갑자기 법정 바닥에 꿇어 앉아가지고 머리를 조아리면서 읍소하고 있으니까 순간 그 법정 안 분위기가 싹 얼었거든요. 그 판사는 당황해가지고 피고인 무슨 짓이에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러는데 피고인이 꿈쩍도 하지 않아서 교도관이 와서 양쪽 팔 잡고 억지로 이렇게 세웠어요. 저는 그때 아, 이거 아무래도 선고 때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했거든요. 실제로 선고날 판사가 선고를 시작하니까 피고인이 고개를 이렇게 푹 숙이고 있었는데 실형 선고가 되니까 고개를 이렇게 들더니 판사를 이렇게 째려보면서 욕설을 하고 나가버렸어요. 판사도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특히 그때 판사님이 형사재판 처음이었거든요. 형사재판을 실제로 겪어보면 생각보다 피고인이 판사에게 직접 말을 할 기회가 거의 없어요. 재판 내내 변호인을 통해 진술하고 서면으로 의견을 제출하거든요. 판사가 직접 피고인에게 질문을 하지 않으면 재판 끝날 때까지 한마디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피고인에게 온전히 주어진 이 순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피고인이 판사에게 직접 자신의 입장을 말할 거의 유일한 기회니까요. 어떤 판사 출신 변호사가 유튜브에서 말한 건데요. 그 본인이 판사일 때 피고인이 최후 진술을 하는데 가정환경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말을 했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원래 실형 선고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던 사건이었는데 양형을 집행유예로 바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최후 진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꼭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해서 아주 간결하게 시간은 대략 3분 내로 준비하세요. 이때 즉석으로 하지 말고 이 A4 용지 있잖아요. A4 용지 반장 정도로 미리 정리를 하세요. 판사 입장에서는 하루에 여러 사건을 종결하고 판결 선고는 보통 한 달 이후에 하는데 그때 피고인의 말을 하나하나 기억하기 어려워요. 그러니 최대한 핵심만 간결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즉석에서 말하는 것보다는 그 법정에서 써온 내용을 그대로 읽는 게 나아요. 즉석에서 말하다가 긴장해서 말 꼬이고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판사가 피고인 뒤에 사건 많으니 이쯤에서 정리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끊는 것도 많이 봤거든요. 또 중요한 팁이 하나 있는데 최후 진술을 마친 후에 그 내용을 기재한 서면을 법원에 제출하세요. 그러면 공판조서에 첨부되고 판사가 나중에 선고전 기록을 검토할 때 서면으로 최후 진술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 그때 이 피고인이 최후 진술 당시에 이렇게 말을 했지, 이렇게 기억을 환기시킬 수도 있거든요. 부인을 하는 사건과 인정을 하는 사건을 이렇게 나누어서 준비를 하세요. 먼저 부인을 하면서 무죄를 다투는 사건이라면 판사님 저 억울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판사가 이건 다시 확인해보면 좋겠다 라고 할 만한 쟁점을 한두 개 정도 정리하세요. 예를 들어 카카오톡 대화 내용 중에 피해자 진술과 다른 부분이 있거나 CCTV 영상에 공소사실과 일치하지 않는 장면이 있는 이런 거요. 단순히 판사님 저는 안 했으니 억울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증거로 확인 가능한 부분을 다시 검토해달라는 취지가 좋아요. 다음으로 인정을 하면서 양형상 선처를 구하는 경우라면 피해자에게 사죄하고 피해 회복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부양가족이 있다면 실형 선고 시 어떤 영향이 있는지, 재범 방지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겠는지 이런 취지로 준비하시면 돼요. 이렇게 내용상 팁을 드리긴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점이 있어요. 변호인이 있는 사건은 이미 변호인이 의견서나 최후 변론을 통해 무죄 주장이나 양형 사유를 상세하게 주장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변호인 서면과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피고인 입장에서 판사님이 꼭 아셨으면 하는 내용, 그걸 중심으로 본인이 직접 준비하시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후 진술을 이렇게 하세요보다 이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피고인이 재판이 끝나는 순간 최후 진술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감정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막 본인 억울한 부분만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리해지기보다 불리한 상황을 만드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피해자를 절대 비난하지 마세요. 부인한 사건의 경우 피해자를 너무 원망해가지고 피해자 탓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정말 위험해요. 무죄를 다툰 사건이라도 피고인이 피해자를 원망하거나 공격하는 태도를 보이면 판사는 피해자에 대한 위해 가능성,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를 우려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제가 본 사건에서 피고인이 최후 진술을 하면서 피해자가 거짓말을 계속 한다. 피해자한테 속아서 내가 이 자리에 있고 피해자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다. 진짜 이렇게 말한 분이 계셨거든요. 유죄 선고와 함께 실형 법정 구속이 됐어요. 둘째, 변호인 변론 요지에 반하는 진술을 하지 마세요. 예전에 봤던 사건 중에 변호인이 전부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다는 취지의 변론을 했거든요. 근데 피고인이 최후 진술에서 판사님 없었던 사실을 인정하려니 너무 억울해요. 판사님 잘 살펴주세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분명히 변호사와 상의해서 무죄를 다투기 어려운 사건이니 전부 인정하고 양형상 선처를 구하기로 하고 실제 변론도 그 방향으로 진행을 했는데 최후 진술에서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동안 변호인이 양형상 선처를 구하기 위해 했던 모든 변론 행위가 쓸모없게 돼버려요. 이 사건 역시 중형을 선고받았고요. 판결문에 피고인이 전혀 반성하지 않고 있는 점, 이렇게 양형 이유가 설시됐어요. 셋째, 판사에게 사과하지 마세요. 이건 뭐 꼭 하지 말라고 드리는 말씀이라기보다는 필요 없는 말이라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처음에 판사한테 무릎 꿇은 피고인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판사님한테 죄송하다고 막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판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니 이거는 본인한테 잘못한 게 아니고 피해자한테 잘못한 건데, 그러니까 저한테 사과하지 마세요. 피해자에게 사과하세요. 이러거든요. 그리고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자신한테 사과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피고인이 최후 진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망치지 않을지 그 팁을 알려드렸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비슷한 고민이 있다면 저희 사무실로 상담 문의 주세요. 박지영의 실전변호, 박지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